쿤 가문의 지독한 정치 싸움에 지친 쿤은 삶의 의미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와중 밤이라는 독특한 사람을 만나 그 의미를 되찾았는데요. 에반의 말처럼 밤은 비선별 인원이었기 때문에 선별 인원인 쿤이 밤의 성장을 따라가는 건 굉장히 힘들어 보였습니다. 싸가지 없는 쿤도 자신과 밤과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걸 인정했는데요. 숨겨진 층에서 쿤은 라엘의 계략에 당해 죽을 뻔했고요. 이때 만약 쿤이 일반 선별 인원이었다면 죽었겠지만 죽기 직전에 쿤 가문 직계의 힘이 발휘해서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3부에서 12수의 활약으로 연운의 힘이 들어있는 망치를 되찾았고요. 이 망치를 활용해 쿤을 깨우는 데 성공한 건 사실인데요. 반년 동안 얼어있던 쿤의 위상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쿤의 몸에는 영가문의 힘도 들어가서 부작용이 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태로 쿤이 얼마만큼의 활약을 펼쳤을지 하나하나 자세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쿤이 얼어있는 동안 밤은 52층에 올라가 있는 상태였고요. 밤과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49층부터 클리어해야 됐습니다. 쿤은 예전처럼 등대와 얼음을 사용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라크와 비교해도 위상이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쿤의 몸은 여전히 회복되지 않았고요. 연운의 힘이 들어있는 신기한 은어가 나오면서 겨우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랭커와 싸우는 밤과 비교하면 C급 선별인원 자격을 겨우 땄다는 건 굉장히 굴욕적이었는데요. 이후 쿤은 케이지에서 퍼그의 선별인원들을 만났는데 애플의 등대의 선수를 뺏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쿤이 직접 나서는 게 아니라 라크로 하여금 공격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라크의 공격은 가볍게 막혔고요. 쿤은 고작 선별위원들을 제압하지 못한 채 추격전을 펼쳤습니다. 물론 이후 쿤이 등대를 사용해서 미카엘을 따라잡았고요. 얼음과 등대로 공격해서 미카엘을 제압한 건 사실인데요. 애초에 미카엘은 강한 축에 속한 선별위원이 아니었고요. 갑자기 베이루드 폴이 나타나더니 한방에 반죽음을 당했습니다. 물론 베이루드 폴이 하이 랭커이기는 했지만 하이 랭커의 공격을 피했던 밤과 비교하면 역시 실망스러운 결과였죠. 작가님은 이 싸움을 보고 고양이들 싸움에 사자 한 마리가 내려온 수준이라고 말했을 정도로 쿤과 하이 랭커 사이의 격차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쿤의 위상이 떨어질까 걱정한 작가님은 연운의 힘으로 쿤을 부활시켰는데요. 여기서 어떤 힘을 얻었다고 말했는데 이 힘은 고작 다른 사람을 강화시켜주는 힘이었습니다. 작가님도 쿤이 댕댕을 구해주면 좋겠지만 전력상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말하면서 상위 랭커에서 하이 랭커급으로 추정되는 벤티한테는 역부족이라고 볼 수 있었고요. 쿤이 할 수 있는 건 고작 베르디치한테 연운의 힘을 넘겨줘서 베르디치로 하여금 벤티와 싸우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쿤이 보여줬던 모습을 생각하면 3부에서의 쿤은 굉장히 실망스럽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작가님은 쿤이 랭커들과 싸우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운의 힘이나 등대, 엔나코어, 빙결 같은 원거리 서포트 능력을 먼저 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3부에서 쿤은 유독 연운의 힘으로 보조하는 장면이 많이 나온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것도 선별연이 랭커를 상대할 정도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고요. 기존 능력 기반의 파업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애초에 연운의 힘이기 때문에 쿤이 보조했다고 말하기에도 좀 애매했죠. 이후 작가님은 쿤의 능력에 많은 논란이 생기니까 한 번 더 해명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쿤의 불꽃 능력은 쿤이 가지게 됐다기보다는 쿤이 감당하게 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쿤과 불꽃의 기싸움은 아직 진행 중이라고 보면 되고요. 쿤이 불꽃의 힘을 남발할수록 점점 대립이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나마 쿤이 활약한 건 등대로 에반케를 서포트했을 때였는데요. 작가님은 쿤의 유도가 꽤 난이도 있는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포지션은 몰라도 등대지기 같은 경우는 신수나 신체 능력만으로 커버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서 비전문가는 랭커나 하이 랭커조차 등대지기를 소화하는 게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쿤이 선별연이기는 하지만 등대지기는 굉장히 소중한 포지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밤이 랭커들과 싸우는 동안 미카엘과 계속 엮이는 모습은 너무 실망스럽기만 합니다. 과거의 랭커들을 골먹이던 사기꾼 시절이 그립기만 하네요. 감사합니다.